센텀 이지구 첨단 산단으로 부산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가는 해운대을 출신 김미애 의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전 정권 핑계 안 통한다고 하셨지만 윤석열 정부 출범 당시 국가 재정에 대해 정확히 짚어봐야 향후 재정 건전성을 담보할 수 있으리라 여깁니다. 윤석열 정부는 세계적인 삼고 현상과 함께 문재인 정부의 방만 경영으로 인한 국가 재정 파탄 상황까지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국가 채무는 천오십 조에 육박했고 국민 한 명당 갚아야 하는 나라 빚은 이천만 원 이상이지요. 아, 윤석열 정부는 재정 기조를 건전재정, 긴축재정으로 전환하여 전 정부에서 악화시켜 놓은 재정을 구속력 있는 재정 준칙을 도입해 정상화하겠다는 방침이지요, 부총리님.
네, 그렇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 취지에 따르면 저소득층의 소득이 늘어나 경제 성장을 유도해야 하지만 오히려 저소득층의 소득은 급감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인상된 이천십팔, 구년의 소득 일 분위 하위 이십 퍼센트 계층의 평균 근로소득은 계속해서 줄어들었고 반대로 소득 오 분위 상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 근로소득은 꾸준히 늘어났습니다. 최저임금 인상이 소주성 당초 취지와 달리 소득 격차를 더 늘린 꼴이죠. 또 비정규직을 없애고 정규직을 늘려 소득 보장을 하겠다고 했지만 오히려 기업의 고용 경직성이 강화되어 채용 축소라는 결과를 초대, 초래했습니다. 주류 경제학자들은 소주성 드라이브가 강하게 걸릴 때부터 실패를 예견했음에도 문재인 정부는 집권 초기 시작한 소주성을 정권 말기까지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더불어민주당은 강령에서 문재인 정부의 핵심 기조였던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표현을 포용 성장으로 바꿨습니다. 부총리님, 최근 야당이 스스로 소득주도 성장 폐기를 공식화했습니다.
네,
이는 정책의 실패를 스스로 인정하는 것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국민들이 잘 판단하시지 않겠습니까?
반면 윤석열 정부는 경제의 중심을 기업과 국민으로 전환하여 민간의 창의 역동성과 활력 속에서 성장과 복지가 공정하게 선순환하는 경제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공무원 수는 최대 백십오만 칠천여 명까지로 증가했고 이천이십일 년 공공부문 인건비가 백육십육조여 원인데 문정부 출범 다음해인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서 사 년 동안 약 오 퍼센트 팔조 원 이상이 증가한 셈입니다.
또한 삼백오십 개 공공기관에 사십사만여 명의 인력과 칠백육십일조 원가량의 국가 예산이 투입됐고 공공기관은 부채 급증에도 조직과 인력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더욱 문제는 방만 경영으로 공공기관 부채가 팔십사조 원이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부채는 이천십칠 년부터 생산성 없는 단순 공공사업 진행과 투자를 늘리면서 급증했는데요. 근본적으로 소주성 등 공공주도 정책과 공공일자리가 크게 늘면서 공공기관에 대한 출연 출자 보조금 등의 합계인 정부 순지원액이 증가한 것이죠. 부총리님, 문재인 정부의 과도한 공무원 증원 및 공공기관 방만 경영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예, 에, 저는 정부를 경영함에 있어서 어, 기본적으로 굉장히 효율적이고 생산성이 높아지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국민들한테 더 나은 어, 높은 어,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 나름대로 어, 당시에는 정책 추진 이유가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결과적으로 보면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공무원 인력도 크게 늘어났고 공공부문 부채도 크게 늘어났고 어, 그다음에 각종 생산성 지표도 어, 낮고 어, 그런 결과가 나타났기 때문에 에, 저희들이 새 정부 출범하고 공공부문에 아까 말씀하신 그런 공공 어, 부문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어, 혁신 작업을 에, 강도 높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잘하려고 했겠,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어려움에 직면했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에서는 공무원 인력을 재배치하고 공공기관 구조조정을 시행한다고 발표한 거죠.
맞습니다. 예.
문재인 정권 오 년간 유례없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세, 부동산 세금 증가와 더불어 부동산 자산 격차가 심화됐습니다. 이십일 년 종부세 납부 대상자가 백일만 칠천 명으로 이십, 이천오 년 도, 종부세 도입 이후에 사상 처음으로 백만 명으로 돌파했고 부과액도 칠조 삼천억으로 전년보다 팔십칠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난 정권 말에 민주당도 부정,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인정했고 대선과 지방선거 공약에서 종부세 완화를 표방했습니다. 하지만 정권 교체 후에 입장을 바꿔서 일 가구 일 주택 특별공제 십일억에서 십사억 원 상향하는 것과 일시, 일시적 이주택자 등에 대한 종부세 부담 완화를 담은 종합부동산세법과 조세특례 제한법 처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대선과 지방선거 때 종부세 부담 완화를 공약했던 야당이 느닷없이 부자 감세를 내, 내걸고 딴지를 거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대선 후보 시절에 보유세 완화는 실수요자에게 필요한 정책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부총리님, 이러한 형태가 민생을 우선한다고 하는 그런 태도와 모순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예, 뭐 국민들께서 잘 판단하실 겁니다.
네, 어제 구월 일일 여야 간 종부세법 개정안 처리에 대한 합의만 이루어져 반쪽짜리 합의가 되었습니다. 아, 종부, 그러나 종부세 안내, 안내문 발송 데드라인을 넘겨 연내 조세특례 제한법이 통과되더라도 구만 삼천 명이 현 기준선에 따라 종부세를 낸 뒤에 환급을 받는 불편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 국회가 지양해야 되겠죠, 부총리님?
예, 그 환급 문제는 아직 예, 관련 종부세와 관련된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 자체 그리고 아직 여야 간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환급이 아니고 그 부분에 관해서는 현행 높은 세율로 그냥, 어, 저기 높은 부담을 저희들이 부과 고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럼 조세특례 제한법이 통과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십일억 십사억 부분은. 조세특례 제한법이 저희들이 원래 지향한 것은 이제 여야가 대선 과정에 공의 공약을 하신 부분이 이 금년에 이제 공시가격도 워낙 높고 어, 종부세 부담이 워낙 과도하니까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부담을 완화해 주겠다 이렇게 국민들께 약속한 부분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우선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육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 특별공제 금액을 현재 십일억이 돼 있는 걸 십사억으로 삼억을 상향 조정해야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일 세, 특히 일 세대 일 주택이 부담이 완화된다. 그런 측면에서, 어, 십사억을 얘기를 했었었는데 어제는 그 부분은 조정이 이루어지지를 못했고, 어, 일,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그리고 어, 고령자에 대한 납부유예 이 부분만 종부세가 합의되고 어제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 년 수준의 부담 완화 부분은 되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추가 빨리 합의가 이루어지고 조, 조특법이 개정이 되지 않으면은 현행대로, 어, 그냥, 어, 부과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야가 공이 민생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통과되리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질병청장께 질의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추석인데요. 이번 추석은 코로나 발생 이후 처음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없는 명절입니다. 가족 모임의 인원수를 제한하거나 식당, 카페 등 영업시간 제한도 없고 연휴 기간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되면 물론 휴게소나 버스, 기차 안에서의 실내 취식도 가능합니다. 감회가 새롭고 국민들도 같은 마음일 겁니다. 다만 대이동을 앞두고 감소세에 있는 코로나십구 증가 확산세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겠다는 겁니다. 지난 이십육일 정기석 위원장도 연휴 이후 확진자가 늘어 고위험군이 하루 최대 이만 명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청장님, 연휴 기간에도 최대한 많은 의료기관에서 검사, 진단, 치료가 가능하도록 하고 연휴 이후 혹시 모를 대규모 위중증 발생에 철저히 대비해야 됩니다. 현재 정부는 어떤 대비를 하고 있습니까?
네, 의원님 지금 말씀해 주신 지적에 저희도 대비를 하고 있고 지난 팔월 삼십일일 중수본 중대본 브리핑에서도 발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우리 국민께서 연휴를 안전하게 영유하실 수 있도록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그리고 치료에 있어서 빈틈없이 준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진단 관련해서는 연휴 기간 동안에도 원활한 진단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임시선별검사소를 지금 현재 전국 칠십 개소까지 확대한 상황이고, 어, 야간이나 주말에 연휴 기간 동안에 운영하는 기관을 계속 확대해 가도록 지자체와 협의해서 국민들께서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석 연휴 기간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국민들이 편리하실 수 있도록 고속도로 휴게소 내 임시선별검사소 아홉 개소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내 임시선별검사소의 경우에는 연령이나 역학적 연관성 등 대상자에 대한 제한 없이 누구든지 원하시면 검사가 가능합니다. 아, 오고 가시는 길에 편하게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운영 장소나 어, 시간은 코로나십구 정보 누리집이나 포털 사이트에 적극 안내할 계획이고, 또한 어, 동네에서 호흡기 진료센터나 원스톱 진료기관과 같이 검사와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당번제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 확인을 해서 어, 이용에 불편 없도록 하실 예정입니다.